안녕하십니까. 4월 20일 목요일 오전 11시를 막 넘겼습니다. 이 시간에는 김기현 국민의힘당 대표에게 태영호 의원을 일련의 두 가지 문제에 대한 소신 표명과 관련해 가지고 그를 징계위에 회부해야 된다는 당내의 이를테면 강경파들이죠. 그 논의가 있고, 그 어제는 그런 분위기를 감안했는지 김기현 대표가 태영호 의원을 개별적으로 불러가지고 앞으로 논란이 되는 이슈에 대해서는 인터뷰나 발언을 삼가하라라고 하는 경고를 했다. 그래서 오늘 아침까지 뉴스에 의하면 김재원 최고위원 징계위 회부는 거의 확실한 것 같고, 태영호 의원도 징계위 회부를 해야 하지 않느냐 하는 이런 분위기가 있는데, 저는 결론을 말씀드려서 김기현 대표와 국민의힘당의 태영호 의원을 징계 처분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 뭐 젊은 의원들, 뭐 내 이름 굳이 이 말하기 싫은데 뭐 허은아 의원이라든지 뭐 국회의원 아니지만은 뭐 30대 중반에 김용태 최고위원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나서 가지고 태영호 의원에 대해서 이거 비판글을 올리고 이러는데, 오늘의 이 주제에 대한 제 결론은 김기현 대표와 국민의힘당 의원 여러분들, 해방 45년 8.15 이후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6.25 전쟁에 이르는 이 과정의 현대사에 대해서 공부 좀 해라. 어? 이 사람들아, 공부 좀 해라. 하고 진상이 이렇다. 진상은 태영호 의원이 말하기에 옳아요. 그게 옳지만은 내년 선거의 표심을 위해서 부득이 우리가 참자라든지 이래야지, 태영호 의원을 막무가내로 사실을 왜곡한다고 그러고 이렇게 험구로 비난해서 그를 징계위 논의를 한다? 이거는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겠다고 하는 정당으로서 좌파 이 정당에 맞서는 국민의힘당의 이 태도가 아니다. 이걸 일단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태영호 의원의 문제된 발언 첫째는 제주 4.3 사건은 북한의 지령에 의해서 48년 5월 10일 제헌 국회의원 선거를 방해하기 위한 남로당 김달삼이 주동한 폭동이다 라고 한 것에 대해서 이게 국민 정서에 맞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 발언할 당시에 비상대책위원장 정진석 의원 말이 국민 정서에 맞지 않다.
국민 정세에 맞지 않는데 진실이 가려졌다고 한다면 그 밝혀서 국민 정서를 당장 아니라도 시간을 두고 그 국민 정서를 돌릴 책임이 있는 게 이게 자유민주 질서를 지키겠다고 하는 천하공당 국민의힘당의 기본적 태도여야 되는데 막무가내로 국민 정서에 맞지 않다 이렇게. 그러니까 진상에 대해서도 모르는 것 같아. 뭐 좀 외람된 얘기지만 정진석 비대위원이고 누구 국회의원들 현재 국민의힘당 의원들이 4.3 사건, 그 다음에 백범 김구주석의 이게 대한민국 정부 수립 과정 고 결정적 순간에 있어서 그의 행동에 대해서 모르는 것 같아. 모를 수밖에 없는 게 책을 안 읽으니까. 책을 안 읽어. 책 안 읽기로 말하면 민주당도 마찬가지지. 이 얘기가 옆길로 갑니다만은 민주당은 종북주사파 그 생각에 이게 아주 DNA를 깊이 박힌 게 80년대 운동권 시절에 이영희 씨가 쓴 이 해방 전후사 인식 전환시대 논리 이 두 권의 책이 6.25는 북침이고 이승만은 괴뢰고 이렇게 아주 깊이 인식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뒤에 이게 소련이 해체되고 많은 정보가 다 완전히 공개돼 가지고 이건 허위에 가득 찬 책인데도 그 박힌 걸 이게 탈피하지 못해요. 그 반대로 국민의힘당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그때 이 일을 지금 정확하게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고 있다. 제주 4.3 사건 태영호 의원이 말한 그 요지를 간단히 요약하겠습니다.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길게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제주 4.3 폭동은 50선거를 방해하기 위한 김달삼이 현장 주도한 폭동이다. 그 선거 방해 행위로 제주도 세계 지역구의 국회의원 선거는 결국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4월 3일 새벽에 13개 지파출소 등 공공기관을 습격해갖고 우익 인사와 경찰관들을 아주 무참하게 죽였어요. 그 가족들도 무참하게 죽였어요. 치안 공백 상태니까 결국 육지에서 경찰이 동원되고 그것도 모자라니까 군대가 동원돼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한라산 쪽으로 몰려 들어간 게릴라화된 이 남로당 이 주동자들을 체포하기 위해서 군경이 소탕작전을 시작했어요. 그 과정에서 딱 표적이 된 게릴라만이 아니라 일부 양민도 거기에 곁들여 가지고 희생된 경우가 생겼다. 이 전통에는 그런 일이 생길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문재인 대통령은 평화통일정부를 기원하는 제주도민들의 평화적인 집회 시위에 대해서 군경이 무참히 학살 행위를 했다. 이렇게 정의를 했거든. 아니다, 이게 아니다, 아니다. 평화통일 정부를 염원하는 이 제주 시민들의 평화적 집회가 아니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위한 5월 10일 선거를 방해하기 위한 남로당의 폭동행위다. 그 폭동행위 그것이 아름다우냐? 아니다. 진압해야 된다. 그건 대한민국의 적대한 세력들이다. 근데 이걸 뭉뚱그려 가지고 희생자다.
그러니까 게릴라로 전투 과정에서 피살되거나 하는 거, 그걸 어떻게 학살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구분해야지요. 근데 이 구분하지 않고 그 4.3 사건 과정을 통해서 죽은 전부를 희생자라고 추모해야 된다. 그리고 그 성격은 이게 평화통일을 기원하는 이게 집회 시위를 군경이 학살한 것이다. 이걸 제대로 밝혀야 된다. 그러니까 태영호 의원이 그것은 북한의 지령에 의한 이 폭동 행위가 시발이 된 것이다. 그걸 징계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제 조금은 깨달았는지 그게 약간 수그러든 사이에 태영호 의원이 아마 지난주에 어떤 월간지하고 이제 인터뷰를 하면서 백범 김구 선생에 대한 언급이 있었던 그 부분을 다시 문제 삼아 가지고 4.3 사건 발언과 곁들여 가지고 이제 징계 논의까지 이르렀는데, 태영호 의원이 백범 김구 선생에 대한 발언은, 백범은 1948년 5월 10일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위한 50선거 고 직전에 이 선거를 하게 되면 남조선만의 단독 정부가 세워지게 된다. 그러니까 나는 이를 반대한다라고는 입장을 취한 것이 백범의 원뜻이 아니라 김일성의 대남 적화 전술에 이용당해가지고 백범이 그런 태도를 취했다. 이렇게 말한 것이 이게 징계감이다. 이렇게 된 겁니다. 백범이 48년 5월 10일 대한민국 선거에 대해서 반대했던 건 사실입니다. 이 반대했던 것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승만과 김구 사이의 인간관계를 우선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이승만 박사와 김구 선생은 이게 나이가 한 살 차이로 이승만 박사가 한 살 위지요. 그러니까 1919년 4월 말에 상해 임시정부가 수립됐을 때 초대 대통령 이승만, 그리고 백범 김구는 거기 경무국장 자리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위계 서열을 보면 하늘과 땅 사이지만은, 그 뒤에 백범은 임시정부를 아주 외롭고 홀로 지켰습니다. 아주 뭐 자금난에도 시달리고, 상해 임시정부 자리를 가보신 분은 알겠지만은 그게 뭐 주택가인지 상가 한복판에 뭐 3층 건물이라 하지만은 이 지평수가 20평도 채 되지 않은, 정말 가보면 초라합니다. 근데 그걸 그래도 유지한 것이 백범 김구 선생이 임시정부의 정신을 유지했다. 이승만은 미국에서 구미위원부에서 이 외교 활동을 통한 이게 항일 운동을 했다. 이런 차이가 있는데, 45년 이제 8.15가 돼가 이승만이 약간 먼저 귀국하게 됐고 그 뒤에 군정이 임시정부 김구 등 요인들의 조기 귀국을 반대하니까 이승만이 군정에 압력을 가해가지고 그 미 군용기를 보내서 백범 김구 등을 귀국시키는데 일조한 것입니다. 그 두 사람 사이에는 아주 돈독하고 좋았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은 백범 김구 선생은 철저한 반공주의자라는 겁니다. 그분이 별세하실 그 순간까지도 김일성 자체를 용납한 일이 없습니다. 철저한 반공주의자입니다. 30년대 임시정부 주석 시절에 공산주의자에 의해서 이 총탄 세례를 맞고 사경을 헤매다가 아주 기적적으로 생존했는데 그의 이 가슴 속에는 이 총알 하나를 빼내지 못하고 아는 채, 그걸 아는 채 별세를 했습니다. 그 백범일지에 보면 공산주의에 대해서 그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아주 적나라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런 점에 있어서 해방 이후 남한에 있어서 백범과 김구는 이 쌍백을 이루는 이 반공투사였다. 46년 12월에 모스크바에서 삼상회의, 그러니까 소련, 미국, 영국 세 나라의 이 외무장관들이 모여가지고 조선반도, 그러니까 한반도를 당분간은 이 삼국이 간섭하여서 주도하는 신탁통치를 해야 된다는 결정을 했을 때, 이게 박헌영의 남로당은 처음에 신탁통치를 반대하는 입장에 섰었어요. 그러니까 우익 쪽인 백범 김구 세력은 단박에 이걸 철저하게 반대했다 그랬어요. 그 남로당 박헌영도 처음에 반대했다고 했다가 일주일이 안 돼가지고 이게 찬탁으로 돌아섰어요. 중간 과정은 생략해버리고 47년 연말께 유엔에서 남북조선, 그러니까 남북한의 통일정부를 위한 선거를 결의하고 유엔 감시단을 파견했는데, 서울에 온 이 파견관들이 38선 넘어 북한 가는 건 차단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유엔이 가능한 지역에서의 선거를 통해서 정부를 구성한다. 이래서 결국은 대한민국 단독 선거라는 이름으로 48 5월 10일에 선거가 있게 됐는데, 그때는 이미 북한은 이 45년 9월 이후 46년 1월에 전국인민위원회를 시군구 단위로 조직하고 김일성을 괴뢰로 내세워서 북한을 실제로 통치하는 괴뢰정부를 이미 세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체 공산당에 반대하는 세력은 완전히 숨을 죽여놨어. 조만식 선생도 연금을 해갖고 싹을 잘라버리고, 그러자 그 탄압에 못 이겨서 대거 이게 남쪽으로 전부 남하에서 탈출을 하는 그런 사태니까 북한은 완전히 공산당 체제, 공산당 정부가 들어섰는데, 그 남쪽에 대해서 너희들이 정부를 수립하면 이거 단독 정부라고 그 선동선전에 아주 광범한 요런 단계가 이제 48년 1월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승만과 백범이 사이가 벌어지게 된 것은 47년 12월에 있었던 한민당의 실질적인 사무총장 설산 장덕수가 백범이 당수로 있던 한독당 젊은 당원들에 의해서 암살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미 군정 군법회의는 백범을 참고인 증인으로 소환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요때부터 백범이 이승만에게 이렇게 협조를 요청했는지 어찌된지 하여간 그걸 계기로 1월 달부터는 두 사람 사이가 소원해지기 시작했고, 그 2월 달에, 48년 2월 달에, 2월 달 4.3 폭동 일어나기 두 달 전인 2월 달에 백범의 그 유명한 나는 38선을 베개로 죽을 지언정 이게 통일정부가 수립돼야 된다. 그 이전까지는 유엔 감시하에 가능한 지역에 선거에 응한다고 하는 이승만 노선을 따랐고 두 사람이 그 점에 있어서는 합치됐는데, 작은 장덕수 암살 사건을 계기로 이게 조금 벌어지기 시작해가 드디어 2월 달부터는 이게 남조선만의 단독 정부 수립을 하면 안 된다. 그러니까 이승만에게 아주 반대되는 입장에 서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어찌 됐느냐? 4월 30일 김일성이가 주도하는 평양에서 남북조선 정치사회단체 협상회의라고 하는데 백범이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요 4월 30일 시점은 5월 10일 선거 열흘 전 일입니다. 그 백범이 경교장에서 평양을 방문하려고 이제 기자회견을 한 직후부터 청년 학도들과 젊은이들이 선생님 평양 가시면 이용당합니다. 저쪽은 이미 정부를 수립해놨습니다. 이쪽은 유엔 감시하에 이 선거를 해야 됩니다. 평양에 가시지 마십시오 하고 그냥 24시간 이게 경교장, 지금 서대문에 있는 경교장, 지금 삼성병원으로 본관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그걸 포위를 했어요. 그 탈출이 거의 불가능한 어느 틈새 뒷문으로 그 일행들과 해서 이제 38선을 넘어갔는데, 그때 간 사람들이 김규식 선생을 비롯해서 임시정부 일부 요인들과 약산 김원봉도 거기에 따라갔습니다. 따라갔는데 4월 30일 그 협상회의라고 하는 게 알맹이가 있을 리가 없지요. 그냥 회의회가 무슨 성명이다, 뭐 남북조선 통일정부를 구성해야 된다 이러고 그게 성과가 있을 리가 없지요. 그러니까 결국 돌아왔습니다. 그게 몇 사람 잔류한 거, 그건 진짜 공산주의자들이지.
근데 백범은 반공주의자니까 거기 갔다가 아, 이게 허탕인 줄 알고 그냥 되돌아왔어요. 그리고 선거는 치러졌고, 그리고 대한민국 정부는 수립됐다. 자, 그러면 백범을 48년 1월 이후에 유엔 감시하에 남한에서의 선거를 반대하도록 유도한 것이 어떤 세력이고 누구냐? 요걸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김일성이가 주도한, 그러니까 박헌영의 남로당에 있었고, 그래서 남로당이 46년 10월 1일 대구 폭동으로 불법화 된 이후에 체포령이 내리니까 탈출해서 해주에 남로당 본부를 구성하고, 김일성은 평양에 편의상 남로당 북조선 분국이라는 걸 유지를 했는데, 이게 사실은 이 공산당 이제 본부가 되는 겁니다. 그 남로당 북조선 분국의 사회부 부부장 성시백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45년 8월 15일 이전에는 중국 공산당 계열에서 모택동 휘하의 공산당 계열에서 주로 활동을 했고, 상해 임시정부에도 일부 맥이 다 있는 그런 공산주의자였어요. 그러니까 8.15 후에는 이제 평양에 갔어. 그래서 김일성 휘하의 사회부 부부장까지 올랐는데, 46년 12월에 어마어마한 정치자금을 가지고 서울에 잠입에 들어와 가지고 신분 세탁을 해서 교묘한 방법으로 조선중앙일보라고 하는 것을 창간을 하고, 그리고 그 기왕에 발행되고 있던 올망졸망한 10여 개의 주간지나 일간지를 전부 돈으로 이걸 사들여 가지고 이거 언론 활동을 통해서 김일성의 노선을 은근히 홍보 여론몰이 하는데 골몰해 오면서 일망 군정청, 군인과 경찰, 그리고 경교장, 백범 김구 선생이 거주하시던 경교장 주변도 포위해 가지고 백범을 김일성 노선으로 흡수시키도록 어마무시한 공작을 했는데, 백범 측에는 상해 임시정부부터 백범의 최측근이 있던 서영이라는 사람을 완전히 직계 부하로 거느리듯이 완전히 구워 삶았어요. 그를 통해 가지고 백범 선생에게 계속해서 통일정부를 구성하면 선생님이 대통령 되시지요. 이승만은 지금 단독 정부라도 세우려고 하고, 김일성도 이미 북한의 정부를 세워놨으니까 통일정부가 서면 오갈 데 없이 선생님이 대통령 차례입니다. 이런 걸로 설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자관 어떤 경위를 해갖고 48년 1월 이후에 그 2월 달에 나는 통일정부를 구성해야 되는데 38선을 베개로 죽더라도 평양을 가겠다. 이렇게 4월 30일 갔지만은 결국 허탕치고 말았습니다. 요게 백범이 단독 정부를 수립한 것에 대해서 반대한 그 경위입니다. 그게 50선거 직전 한 두세 달 사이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의 기본은 반공주의자입니다. 그러니까 성시백의 그런 철저한 이 간첩 활동에 현혹됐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성시백은 어찌 되느냐? 체포돼 가지고 6.25 발발 직후 6월 27일 서대문 형무소에서 처형당했습니다. 간첩으로 명백히 판명돼서 유죄 확정 판결까지 받았습니다. 요게 이승만과 김구 사이, 그리고 김구가 48년 5월 10일 선거를 반대했던 요 경위입니다. 요것을 태영호 의원은 요약해가지고 백범이 마지막 순간에 김일성의 대남 적화 전술에 이용당했다 하는 것은 이게 38선을 빼고 중랑안에 있더라도 통일정부를 구성해야 된다. 평양에 가겠다. 가서 허탕 쳤다. 요 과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게 진실입니다. 요게 진실입니다. 백범 김구 선생의 임시정부 때의 활동, 뭐 윤봉길, 이봉창 의사를 동원해가지고 그 아주 죽음을 무릅쓰고 상징적인 독립운동의 그 간판을 유지한 것, 그리고 해방 후에 반공 노선에 서서 신탁 통치를 반대해서 이박사와 같은 보조를 취해왔던 것, 그 마지막 순간 몇 달 사이에 결과적으로 북한의 적화 전략 전술에 이게 이용당했다. 결과적으로 이용당했다. 이게 진실인데 이 말을 했다고 해가지고 태영호 의원을 4.3 사건 발언과 연관시켜서 이게 징계를 하겠다. 아마 징계를 해요. 해보시오. 하는데 이거는 아마 머지않은 장래에 이게 웃음거리가 될 거예요. 웃음거리. 그 태영호 의원이 말이 맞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맞다. 그러나 지금 국민 정서라는 게 있다. 내년에 선거가 있다. 어쩔 수 없다. 그러면 그냥 조용히 얘기하라. 이게 징계하겠다. 이래가 사람을 모욕을 주고 이렇게 해서 되겠느냐 이 말이야. 허모 의원, 뭐 비례대표 의원 같은데 우리는 백범 김구 선생의 정신을 이어받은 정당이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백범을 흠집내거나 먼지 정도의 일이 이렇게 던져져도 이건 참을 수 없다. 이런 말인 것 같아요. 제 귀에는 그래, 뭐 젊은 사람이고 뭐 그 방면에 무슨 공부나 했고 무슨 관심이 있었겠나. 제 귀에는 다른 의미에서 귀엽게 <laughs> 들립니다. 귀엽게 들려. 그래, 백범정신 계승해라. 계승하지 말라고는 한 일 없어요.
개성해야 할 부분이 있죠. 엄청난 세월의 것은 개성해야지. 그 다음에 김용태 34살에 5살 먹은 최고위원. 로마에 가면 로마법에 따라야 되고, 모름지기 국민의힘당 최고위원이라면 국민의 전반적인 뜻에 어긋나는 발언을 하지 않아야 된다. 이 말도 귀엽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허 의원이나 김용태 최고위원을 비롯해서 김기현 대표 자신도 그렇고 국민의힘당 의원은 공부 좀 해라. 요게 오늘 결론입니다.